차고 poison, 일제강점기를 살아가고 있어. 어? 내 눈앞에 외놈들 있네? 내 독으로 걔네들 다 죽여버릴 거야. 야, 위험해. 잘못해서 네가 네 혀 깨물어가지고 너도 해치고. 야, 그리고 살 어차피 우리 둘이 다 죽어. 죽으면 흙과 먼지가 될 건데 뭐 이렇게 아둥바둥대면서 살아. 이 새끼 나한테 그딴 소리 하지 마. 너 먼저 죽일 거야. 라는 이야기. 원래 김영랑 시인은 삼십 년대 순수시 쓰고 맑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시를 쓰면서 운율을 중요시 여겼었는데 이 시는 완전히 달라. 고통스러운 식민지 현실을 극복하려는 내면적 의지와 각오를 나타냅니다. 독이라는 상징적 소재를 통해서 단호한 자세, 독은 일제에 대한 저항 의지를 나타냅니다. 자유시 서정시고요. 역시 저항시고요. 운율은 내재율, 뭐가 반복하는지 찾으면 됩니다. 의지적이고 저항적이에요. 이것만 보면 방금 배운 교목이라는 시하고 비슷하고요. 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고통스러운 현실을 타개하려는 강한 의지. 그러면 시험 문제는 거의 하나지. 가교목, 나 독을 차고, 교목이나 독을 차고해서 일제강점기를 나타내는 시어 밑줄 그어놓고 나의 A, B, C, D, E 해서 찾는 거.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찾는 거. 둘 다 의지적인데 어떻게 자신의 의지를 드러내는지 방법이 좀 다를 수는 있어. 그런 애들 확인하는 겁니다. 됐고요. 밑에 나와 있는 거 읽으면서 확인할 거고, 네, 본문도 이따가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위로 올라옵시다. 내 가슴에 독을 찬 지 오래다. 내 시적 화자가 시의 표면에 드러나 있죠. 독, 일제에 대한 저항의지, 그것을 찬 지 오래되었다. 오래로다. 흩어버리라 한다. 무엇하냐고? 밑에 뭐뭐 하리라. 아, 일단 종결 어미가 반복되면서 운율을 형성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내 가슴에 독을 찬 지 오래다. 아직은 아무도 해친 일이 없는 새로 뽑은 독, 일제에 대한 저항의지. 그러니까 저항의지를 새로 뽑았어. 저항의지를. 쉬운 말로 쓰면 저항의지를 나는 날마다 다지고 있어. 벗은 이거 좋은 놈 아니야. 그 무서운 독을 그만 흩어버리라 한다. 벗의 충고, 표현법으로 따지면 간접 인용.
뭐 독을 흩어버려 그딴 소리 하면 선뜻 벗도 해야 할 줄 모른다고 위협하고, 그딴 소리 하면은 너부터 죽여버릴 거야. 내가 대답을 하고 있지. 그러면 요렇게 둘이 묶어서 오, 대화체가 쓰여져 있군 이라고 확인. 그만큼 어떻게 나는 저항 의지를 다시 한번 다짐하고 있어. 친구가 벗이 이야기합니다. 독을 안 차고 살아도 머지않아 너와 나 마주 가버리면 인간의 유한성. 야, 어차피 우리 기껏 사, 유한성. 기껏 살아봐야 오십 년 사는 거야. 얼마 전에 폭삭 속았수다 일 회를 봤거든요. 이렇게. 아, 오정세 너무 좋아. 그런 한량 스타일. 아, 부럽더라고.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육십일 년도가 배경인데 그 당시에 평균 수명이 오십일 세라고 나오더라고. 이렇게. 그러면 이때는 더 낮았겠지. 평균 수명이 오십 세가 안 되던 시절일 거예요. 이렇게. 독 안 차고 살아도 머지않아 너와 나 마주 가버리면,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죽으면 그냥 수명대로 살다 죽으면 억만 세대가 그 뒤로 잠자코 흘러가고 나중에 땅덩이가 모자라져서 모래알이 될 텐데 우리 죽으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 허무한 인생이야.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힘들게 살지 마. 힘들게 살지 마. 라고 조언을 해주는 거지. 허무하겠지. 요렇게까지. 여기가 벗이 한 말이죠. 이렇게 벗의 충고입니다. 그러면 요만큼 표시하면 아, 벗의 충고의 구체화야. 벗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충고해줘. 허무한 뒤 독은 차서 못하냐고? 아, 영탄 적어줘. 내가 세상에 태어났음을 일제강점기 원망하지 않고 보낸 어느 하루가 있었던가 물음표 동그라미 서리법. 그치, 우리 죽으면 끝이요. 허무한 뒤 벗의 충고를 벗의 충고를 일부 인정하고 있는 거지. 그치? 죽으면 사라지는 거, 인생 유한한 거, 죽으면 흙과 먼지가 되는 거. 좋아. 그거 인정.
허나 하지만 시에서 항상 그러나 하지만 반면에 그런데 나오면 무조건 시상의 전환이야. 앞뒤로 덤비는 이리 승냥이 일본 놈들. 바야흐로 내 마음을 노리매. 내 마음은 뭘까요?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 독립에 대한 의지, 그것을 노리지. 내가 산채로 짐승의 밥이 되어 찢기고 할퀴우라. 내맡긴 신세임을 알지만 바로 이거야. 교목하고 연결 지으면 짐승의 밥이 되어 찢기우고 할퀸다. 이게 교목하고 같은 부분에서 찾으면 어디야? 여기야. 호수 속 깊이 거꾸러져. 이거야. 얘랑 같은 의미를 찾으세요 하면 이거야. 호수 속 깊이 거꾸러져. 됐어? 써드릴게. 밑에다가 그냥 쓰면 되지. 호수 속 깊이 거꾸러져. 거기랑 똑같은 거야, 교목에서. 죽는다 하더라도 알지만 나는 독을 차고 선선히 가리라 대놓고 의지적 태도. 마금날 내 마지막 날 나의 외로운 혼을 건지기 위하여. 내 영혼 더럽히지 않을 거야. 요렇게 두 줄 묶어 놓으면 쓰여있는 표현법 찾으세요 하면 도치. 마지막 날 내 외로운 혼을 건지기 위하여 독을 차고 선선히 가리라. 도치법 쓰여 있습니다. 도치도 기본적으로는 강조죠. 이해와 감상. 이 작품이 발표되었었던 몇 군데 체크할까요? 삼십 년대. 화자와 민족의 순결함, 순수성을 침해하려는 일제와 맞서고 있다. 현실 극복 결의를 드러내고 있다. 벗과 화자는 대조적인 삶을 살고 있다. 벗은 허무주의. 나는 그럴 수 없어. 자신을 노리는 이리 승냥이와 대결할 거야. 독을 차야만 하는 사회적 배경이 있지. 독은 외로운 혼을 구할 수 있는 수단. 그러면 내적인 수단. 정확히 일제에 대한 저항, 대결 의식. 독이란 건 이겁니다. 라고 보면 되겠지. 됐을까요? 네. 됐고, 옆에에서 잠깐 또 뭐 보면 음, 됐어. 이미 다 나온 얘기하고 있네요. 오케이. 다음 페이지. 제발. 그러지 마. 형이야. 소재의 상징적인 의미. 나는 독을 차고 있죠. 하지만 이리 승냥이 일본 놈들은 내 마음을 노리고 있죠. 나의 외로운 혼을 건지기 위해서 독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벗은 허무주의, 독을 흩어버려. 그딴 소리 하지 마. 시적하자. 나 이런 시대에 태어난 거 원망해. 독을 차고 선선히 갈 거야. 둘 사이의 삶을 바라보는 태조가, 태도가 대조적입니다. 이렇게. 표현상의 특징 별표. 외우는 게 속편한 멘트 몇 가지, 단호하고 강인한 어조, 대화적 구성 전부 다 써드렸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은 좀 읽어보시는 게 어떤가. 원래 이 아저씨는 이런 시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아 예뻐 이런 시 훨씬 더 많이 쓰셨던 분이라고. 근데 내가 이를 악물고 독을 처한 다음에 저놈들 다 죽여버릴 거야. 얼마나 시달렸으면 그랬었을까라고 생각해 보는 거지. 잠시 정지.